요 정도가 딱 적절한 찌 맞춤입니다. 위에 빨간 부분은 어신을 누구든지 잡을 수 있습니다.
채비도 맞게 했고 미끼도 맞게 썼는데 왜 찌가 이렇게 누워있지? 찌가 이렇게 서야 되는 거 아닌가? 뭐가 문제지?
여러분들이 현장에 낚시를 가셨는데 저렇게 만약에 찌가 바로 서지 않으면 조금 난감하겠죠. 제가 한번 낚싯대를 한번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를 앞쪽으로 가볍게 살 던졌습니다. 자, 지금 이제 채비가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채비가 이제 이 정도면 거의 다 내려갔을 건데 찌가 바로 서지를 않습니다. 그냥 누워 있는 상태죠. 그러면 이때의 원인은 두 가지입니다. 수심이 너무 많이 주셨거나 수심을, 아니면 봉돌의 무게가 너무 적거나. 그러니까 결국 무슨 말인가 하면 수심은 일 미터 밖에 안 되는데 수심을 이 미터를 줘서 밑에 채비가 바닥에 닿으니까 봉돌, 그러니까 추가 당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되는 거죠. 바닥에 닿아 버렸으니까. 그런 상황이 안 돼서 어신찌가 부력을 받을 수가, 그러니까 침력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깔아앉는 힘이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어신찌가 바로 못 일어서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 한 가지 더는 봉돌의 무게가 찌에 비해서 적다는 겁니다. 그러면 찌가 바로 서려면 찌의 부력만큼 그 근사치로 봉돌을 달아 주셔야 되는데 봉돌이 너무 가볍다는 겁니다. 그럼 찌를 한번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자, 낚싯대를 자, 지금 이래 들어 올려 보면 여기에 이 도래 부분에도 봉돌이 없고 목줄에 봉돌이 있는데 목줄에 봉돌이 작은 게 하나가 있을 뿐입니다. 봉돌이 작은 게 하나 있습니다. 봉돌이. 그래서 이 당기는 힘이 너무 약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 추가로 봉돌을 먼저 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다는 봉돌은 약 삼 비 정도 도래 바로 위에, 도래 바로 위에 이렇게 이제 달았습니다. 달고 이제 다시 던져 보겠습니다. 다시 수심도 조금 낮춰야 되겠죠. 수심도 지금 좀 너무 많이 준 것 같으니까. 실제로 여기 수심은 약 일 미터 정도 밖에 안 됩니다. 근데 지금 수심이 한 거의 일 점 오 미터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너무 깊게 돼 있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던져 볼게요. 앞으로 살짝 던집니다. 자, 이제 채비가 내려갑니다. 예, 찌가 바로 섰습니다. 찌가 이제 지금 바로 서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조금 전에는 찌가 못 서 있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찌가 서 있죠. 그러면 첫째는 바닥에는 안 닿았다는 얘기입니다. 아, 바닥에는 안 닿고 이제 채비가 서기는 섰구나, 내려갔구나 이런데, 유심히 잘 보시면 찌가 몸통 부분이 상당히 밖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얀 부분이 보이시죠? 거의 뭐 반 정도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이 경우는 뭔가 하면 밑에 봉돌에 비해서 이 찌의 부력이 너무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 이 채비 같은 경우는 이제 봉돌이 어느 정도 조금 물린 상황인데 너무 큰 찌를 쓰다 보니까 둥둥 떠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예민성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약은 고기의 입질을 좀 알아보기도 어렵고, 그리고 또 약은 고기가 물고 가다가도 이물감 때문에, 그러니까 뜨는 힘이 강하다 보니까 이물감을 느끼기 때문에 찌 맞춤이 옳게 맞지 않다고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다시 들어 올리셔서 봉돌은 된 것 같으니까 봉돌은 놔두시고 찌를 교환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 찌는 좀 부력이 많이 나가니까 지금 보니까 이 찌는 지금 칠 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칠 비. 좀 세죠? 제가 지금 다른 봉돌은 삼 비를 도래 위에 하나 달았고 목줄에 한 비 정도를 달았는데, 그러면 칠 비를 또 달면 물론 더 무겁게 봉돌을 달면 되겠지만 너무 봉돌을 많이 다시면 찌가 아무래도 조립하는 힘도 약해지고 좀 둔감해집니다. 그래서 찌를 지금 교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찌보다 조금 부력이 적은 찌로 이제 찌를 새로 끼우면 되겠죠. 자, 찌를 이제 이렇게 바꿔 끼웠습니다. 바꿔 끼웠고 수심도 적당하고, 자, 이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로 맞춰졌는지. 자, 앞쪽으로 가볍게 던져 볼게요. 자, 던졌습니다. 찌가 어떻게 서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자, 저 찌의 경우는 노란 찌가 지금 노란색이 보이시죠? 자, 이렇게 노란 부분이 몸통인데 몸통 부분은 거의 다 잠겼습니다. 위에 빨간 부분만 나와 있죠. 요 정도가 딱 적절한 찌 맞춤입니다. 위에 빨간 부분은 어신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고기가 입질을 하면 빨간 부분이 잠기면 잡으시면 되겠죠. 챔질을. 챔질을 하시면 고기를 잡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찌가 바로 서지 않을 때는 수심을 좀 줄이시거나 아니면 찌의 부력에 비해서 봉돌 무게가 약하기 때문에 봉돌을 더 달아주시거나 그렇게 하셔서 찌가 저렇게 적당한 찌 맞춤이 되도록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럼 처음에 던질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도 물론 계실 겁니다. 지금 만약에 처음에 제가 이 자리, 이 방파제에 처음 왔다고 가정을 할 때 일단은 육안으로 수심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일단 먼저 보셔야 됩니다. 대충 보시면 깊어 보이는 것도 있고 얕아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여기가 앞쪽은 좀 깊은 것 같습니다. 멀리는 한 이 미터 정도, 요 발 앞은 한 일 미터 정도. 그러니까 저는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로 먼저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오 미터. 일단은 어느 정도인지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체 수심 일 점 오 미터 정도입니다. 제가 지금 이제 던져 봅니다. 던졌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일 미터에서 수심을 조금 더 줘서 일 점 오 미터를 했는데도 찌가 바로 잘 서고 있습니다. 빨간 부분이 나와 있고 딱 적당한 찌 맞춤이 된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 만약에 낚시터를 왔을 때 처음에 하는 건 이렇게 찌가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를 줬는데도 찌가 바로 서는 경우에는 수심을 좀 더 줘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바닥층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주로 바닥층에서는 볼락이나 게르치나 감성돔이나 저서층 어종, 그러니까 우리 낚시인들이 좀 선호하는 어종이 잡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좀 좋은 고기를 잡아야 되겠죠. 좀 더 수심을 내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을 조금 과하다 싶게 한 이 미터를 넘게 줘보겠습니다. 이 미터 넘게. 거의 뭐 지금 제가 준 건 이 점 오 미터 정도 수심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도 바닥에 안 닿으면 수심이 상당히 깊은 거겠죠. 채비가 내려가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채비가, 예, 찌가 좀 반듯하게 안 서고 좀 비스듬하게 섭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당겨 봐도 밑걸림이 됐는지도 모르겠는데, 아, 밑걸림까지는 안 됐는데 지금 거의 바닥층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수심을 조금 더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가 바닥인지 파악은 해야 되니까 너무 깊으면 너무 멀리 던지면 안 되겠죠. 조금 앞쪽으로 던져야 되는데 수심을 또 좀 더 깊이 줬습니다. 수심을 올리니까 멀리 던지긴 좀 어렵겠죠. 아무래도 줄이 짧아지니까. 조금 가까운 거리에 낚싯대 끝 근처에 지금 머물렀는데 찌가 서는지 안 서는지를 보겠습니다. 예, 찌가 서기는 서는데 지금 비스듬하게 섰다가 겨우 일어서는 그런 상황입니다. 거의 바닥층이라 보시면 됩니다. 요 정도. 자, 조금 더 앞쪽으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앞쪽으로. 자, 앞쪽으로 살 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채비는 거의 다 내려갔습니다. 채비는 거의 다 내려갔는데 지금 찌가 안 서는 상황입니다. 찌가 못 서고 있습니다. 지금 채비는 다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앞쪽은 수심이 좀 깊고 더 앞쪽 자리는 수심이 좀 얕다는 얘기죠. 바닥층은 어느 정도 확인을 했죠. 그럼 여기에서 약 삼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를 살짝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는가 하면 너무 바닥층이 돼버리면 밑걸림이 계속 생기고 입질을 받기도 힘들기 때문에 이 수심에서 수심을 조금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지금 여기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줄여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에 걸렸을 때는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를 수심을 줄여줘서 수심이 줄여주면 바닥에서 그만큼 뜬다는 얘기죠. 그렇게 맞춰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찌가 바로 선지 안 선지도 보고, 자, 던졌습니다. 예, 이제 찌가 정상적으로 바로 섰습니다. 자, 저 앞에 찌가 있죠. 자, 저렇게 되면 어느 정도 바닥층 위주의 낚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미끼 끼우시고 감성돔이든 볼락이든 게르치든 노래미든 이제 낚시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다른 훈련병들도 아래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해드리겠습니다. 긱스!